안녕하세요, 또님입니다. 오늘 제가 리뷰를 할 거예요. 리뷰를. 바로 다이소에서 산 물품인데요. 바로 이 거치대입니다. 5,000원짜리 거치대고요. 이런 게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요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요. 바로 요 것이 들어가 있고요. 이건 분리할 수가 있죠. 요거. 그리고 제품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제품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죠. 그럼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! 네, 이렇게 조립을 다시 해왔는데요. 바로 이렇게 된 물품입니다. 이거는 요거를 자, 밑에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런 게 있는데요. 이거는 자전거 벨, 그 의자 그 하는 것처럼 이렇게 다 이렇게 열어주시면요. 얘가 쑥 들어가요. 근데 얘가 보니까 이게 1단, 2단, 3단 다 3단씩 있고 4단이더라고요. 네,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. 자, 얘를 다 잠그고 얘가 지금 2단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했으면 여기도 내릴 수가 있겠죠? 저는 영상 찍을 때 이렇게 찍던가 아니면 요거를 뭐 늘리던가 뭐 그렇게 그냥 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얘가 또 쓰러졌네요. 얘를 이렇게 이렇게 벨프를 열고 얘가 쑥쑥쑥쑥 내려갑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런 게 있겠죠? 요거는 뭔지는 모르겠어요. 아마 이거 돌리는 거나 봐요. 그래서 요거는 그냥 꽉 잠겼고, 자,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기 안전한 손잡이가 있고요. 여기는 손잡이 안전한이란다. 그냥 이렇게 방향 조절할 수 있는 거고, 이거는 이렇게 돌리면 얘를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. 저는 먼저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이거 좀 세우고 올게요. 뿅! 자, 이렇게 하고 왔는데요. 여기는 이렇게 됐고 여기 수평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늘릴 수 있는 거고요. 한 손이라서 못합니다. 네, 제가 지금 착용을 할 건데요. 핸드폰 넣을 건데요. 얘가 이렇게 해서 제가 몇 센치로 할 거냐? 잠시만요. 오, 이거 맨 밑에 건 잠글게요. 위에 것만 해가지고 빼고 오겠습니다. 이걸 빼고 어떻게 할 거냐? 요건 늘리지 않고 요거는 밑으로 향하게 하고 여기만 이렇게 늘리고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! 네, 이렇게 착용을 하고 왔는데요. 대충으로 따지자면 이 각도로, 요 각도로 촬영을 할 거고요. 이 각도로 촬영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수평을 맞춘 상태고요.
오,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액괴 소개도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저쩌고 어쩌고 이러고 어쩌고 저쩌고 다 하고, 네, 이렇게 한다는 뜻으로, 네, 항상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서 또 봐요. 안녕.